9월 20일 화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아멘. 사울에게는 넬이라는 군사령관이 함께하였습니다. 사울이 죽자 넬의 아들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웁니다. 한편 다윗에게는 요압 장군이 함께하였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다윗이 각각 왕이 되어 이스라엘에는 두 명의 왕이 있게 됩니다. 이처럼 한 나라의 왕이 둘이 세워지자 각 진영의 군사들은 무력 충돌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동족끼리 전쟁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루는 양편에서 12명씩을 대표로 하여 겨루게 합니다. 결과는 살아남은 이가 없이 모두 죽습니다. 하여 사람들은 그곳을 헬갓 하수림, 즉 칼의 밭이라 불렀습니다. 사울 왕과 함께했던 청년들은 블레셋과 싸워 나라를 지키다가 죽었으나 지금은 그런 명분조차 없이 청년들이 죽습니다. 칼에는 자비가 없습니다. 칼은 대적이든 동족이든 구분하지 않습니다. 어떤 전쟁은 모두 공멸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양군 대표들 간의 싸움으로는 승부가 나지 않자 양군은 본격적으로 싸우게 됩니다. 그날 전투는 치열했고 다윗의 부하들이 조금 더 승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날 요압 장군의 동생 아사헬이 도주하는 적군의 대장 아브넬을 추격하다 그만 죽게 됩니다.
사울의 측근이었던 아브넬 장군은 다윗의 측근 요압을 생각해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그만 추격하기를 바랐지만 아사헬은 적장의 충고를 듣지 않습니다. 아브넬을 요압에게 휴전을 제안하였고 그날 전투는 일단락됩니다. 요압은 아브넬에게 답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를 하였습니다. 애초에 아브넬이 선발된 병사들의 싸움을 제안하지 않았더라면 서로 싸우지 않고 벌써 돌아갔을 것이라 주장하였습니다. 두 군대의 싸움에서 다윗과 함께하는 요압 장군의 측에서는 20명이 전사했고 사울의 아들을 옹호하는 아브넬의 부하는 360명이 전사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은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왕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를 여는 사울이 바로 그 첫 증거입니다. 사울과 함께했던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이 사실에 대해 잘 알았을 것이나 사울은 정권 세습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을 따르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택하심보다는 권력 세습을 추종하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에는 두 왕이 생겼고 양측은 이처럼 불필요한 전쟁으로 청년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일은 왕이나 왕이 될 사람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도자 주변의 사람들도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지도자가 잘못된 방향으로 사람들을 이끌 수 있기에 지도자를 위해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오늘날에는 사회 전반에 걸쳐 다양한 영역의 세습에 대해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고용 세습이든 사회 안에 권력 세습이든 이런 종류의 세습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교회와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